2024년 10월 21일 매매입니다. 첫 번째 매매한 종목 우진엔텍입니다. 장 시작 전에 원전 관련 기사들이 나왔었습니다. 아침에 시장에서 원전주들이 주도 섹터인 듯한 움직임이 있었고 대장으로 우진엔텍이 상승하고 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 20% 이상 충분한 시세 나올 것으로 예상하고 홀딩하려고 했으나 12시가 넘어서 약수익으로 나온 모습입니다. 왜 매도하고 나왔을까요? 우진엔텍의 거래원을 살펴보면 NH투자증권에서 12시 21분까지 꾸준한 순매수를 하며 누적 순매수량이 26만 주를 넘게 매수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순매수 물량을 모두 팔아버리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도 과감히 매도했습니다. 매도 후에 강한 상승의 모습이 나와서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었지만 거래원의 순매수에 대한 판단이 주가와 다른 모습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손실을 보지 않고 매도한 것에 만족합니다. 자기만의 기준을 갖고 매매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매매한 종목은 나노엔텍입니다. 지속적인 비만 치료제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나노엔텍도 특징주를 붙이면서 3일 조정 이후 상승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품절 대란이 바로 해결이 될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재료가 살아있다고 판단하고 대응하였습니다. 하지만 장 막판에 생각보다 약한 모습이 나와서 종가에 정리하였습니다.